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축구가 3경기 있고 그 다음에 배구, 농구, 야구 있는데 지금 시간이 늦어갖고 그냥 축구 3경기만 영상에 올리도록 할게요. 배구 3시 거를 가져가면 이제 보통 일찍 올리는데 오늘은 없어가지고 그냥 뺐습니다. 뺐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냥 축구 3경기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보자. 어제 거는 어제는 이제 배구랑 농구란다. 배구랑 이제 그거 있었잖아요. 축구 있었는데 어제는 파나소닉 셧아웃을 했네요. 솔직히 파나소닉이 엄청 잘했다고 볼 수는 없다고 보는데 형태가 뒤질나게 못하긴 해요. 범실 자멸수로 그냥 끝나버렸죠. 3세트는 빼주고 했는데도 지는 거 보니까 레전드긴 하네요. 그 다음에 사마풀도 이겼고, 근데 이제 호주 언더 떴지만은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잉글이 또 일반승도 못하네요. 이 여자 축구 개 역겹긴 하다. 아무튼 그래도 나와 보이는 건 들어왔고, 그리고 물부는 오늘 아침에 애틀이 우천 지연하더니 또 따라가나 싶더니 또 뒤져버려갖고 아쉽네요. 그리고 이제 곧 해축 시즌 다가가는데, 근데 해축 시즌에는 이제 물부를 좀 줄일 가능성이 있어요. 다 할 수가 없어가지고 평일에는 보내드릴 수 있는데 주말에는 좀 빠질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세 경기 간단하게 할게요. 이거 길게 설명할 게 없잖아요. 프랑스 대 모로코, 당연히 랭킹적으로도 우세하고, 모로코가 첫 진출에다가 첫 승리에다가 첫 올라가는 거에다가 많은 걸 이뤄낸 월드컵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한계가 되지 않았나. 프랑스가 찌밥팀도 아니기도 하고, 물론 여자 축구 보면은 어제도 봤듯이 크게 랭킹 차이 의미 없고 전력적인 부분 차이가 없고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프랑스가 골문이 좀 터졌고, 모로코가 잡은 팀이 우리나라, 그 다음에 콜롬비아, 여전히 경기력 그런 것 자체는 밀리고, 그리고 높이적인 부분에서 그 독일이랑 했을 때도 계속적으로 좀 안 좋은 모습, 프랑스의 신장 사이즈가 독일보다 더 크다 이런 건 아니긴 한데 불안한 요소들은 계속적으로 갖추고 있다. 요것도 프랑스 마인 쪽 볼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제 모로코 2.5 풀도 볼 수 있긴 한데 그래도 2.5 풀보단 저는 마인을 찍을게요. 1.0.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3.5니까 2.5도 아니고 3.5면은 그냥 언더 찍는 게 낫지 않나. 물론 이제 독일전처럼 모로코가 대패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럴 수도 있기도 하고, 최근에 프랑스 경기에서 파나마도 3골 박는데 모로코로도 못 박을까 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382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네, 또 경기가 경기인 것만큼 또 이게 조별 리그도 아니기도 하고 단판성 경기이기 때문에 영혼의 그거 하겠죠. 영혼의 텐백 시즌 하고, 그리고 어차피 한 골 먹혀도 플랜은 그대로 갈 거예요. 두 골 먹히는 이상은 달려가겠지. 왜냐, 한 골 먹히면은 어떻게 저렇게 뭐 막다가 한방 역습이나 아니면 중요한 뭐 프리킥 찬스, 코너킥 찬스 이런 거에서 한 골 넣고 또 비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감독이 한 골 쳐먹혀도 뭐 진짜 극박하게 막 5분 남았다, 10분 남았다 이런 거 아니면은 기존의 전술, 그 돈에 이제 전술 유지하자. 근데 바뀐다고 해도 <laughs> 개개인 기량 차이에서 안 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안 되는 것도 있고 뭐. 자, 그 다음에 이제 챔스 뭐 3차 예선인가? 이게 몇 차고? 아무튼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건데, 아니 왜 이거 챔스가 보면은 경기가 뭐 한 5경기인가 7경기 되잖아요. 근데 왜 자꾸 두 개씩 넣어주는 거야 자꾸 감질맛 나게. 그것도 배당들이 다 높은 것도 아니고 작은 것들만 다 쳐올리고 있네. 그 다음에 뭐 유로파 경기는 안 올라가죠. 뭐 아무튼 챔스도 있습니다. 뭐 둘 다 아는 팀이고, PSV가 저번 경기 때 이제 설명해드렸죠. 슈퍼컵 할 때 뭐 우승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감독도 바뀌었다는, 뭐 보스 감독으로 바뀌었다. 바로 하자마자 하나 들었네요. 뭐 멤버적인 요소가 좀 바뀌긴 했는데 뭐 생각보다 호흡적인 부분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다. 근데 경기력 자체가 뭐 네덜란드 이제 강대강 싸움할 때 치고받고 하는 것보다 초반이라서 그런가 뭔가 탐색전 하듯이 그렇게 했는데 여전히 뭐 전력적인 부분은 갖춰져 있지 않나. 그리고 뭐 당연히 리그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나죠. 에스그라츠 뭐 이 팀 자주 올라온 팀이지 않습니까? 뭐 유로파도 올라오고 옛날엔 안 보였는데 최근에 자주 올라왔죠. 작년에 뭐 2위 했던 팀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올라온 상황. 근데 오늘 보니까 뭐 주포 공격수인 사르카리아라는 친구, 뭐 그런 친구도 뭐 빠질 수 있고, 어시스트 그래도 지금 리그가 얘네는 지금 경기를 했잖아요. 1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뭐 3대0, 2대0 뭐 승리를 가져갔다. 뭐 자국 내에서야 뭐 깡패죠. 뭐 잘츠부르크 이런 애들이야. 근데 이런 애들이 또 집 밖에 나오면 약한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뭐 주축에 대한 전력의 이탈도 있고, 그리고 감독 자체는 그대로인데 작년에 이제 원정 성적 뭐 자국 내에서는 나쁘진 않았던 걸로 이제 봤는데, 근데 이제 유로파 뭐 이런 거 나가니까 유로파 뭐 나갔을 때는 원정 성적이 다 썩 좋지 않았죠. 뭐 미틀레한테 2대0을 치고 라초한테는 비기긴 했지만은 뭐 아무튼 이기지 못했고, 페에한테는 떡실신 6대0. 근데 그 페에를 잡고 온 PSV. 짱깨식으로 <laughs> 계산해도 뭔가 계산이 나겠죠. 물론 이제 작년과 올해 다르긴 한데 뭐 PSV도 감독도 바뀌고 뭐 선수들 좀 나갔고, 그 다음에 뭐 에스그라츠도 뭐 선수들이 좀 변했다. 근데 감독은 그대로다. 그런 거 봤을 때는 그래도 낫지 않나. 그리고 뭐 좀 2년 전 데이터긴 하죠. 유로파 경기했을 때도 그때도 다 호벤이 이겼고 감독이 바뀌긴 했지만은 전력상으로는 안 밀리니까 결국에는 유로파는 뭐 감독이 뭐 바뀌고 나발이고 개인 기량, 개인 전력 싸움에서 우세한 팀이 가져갈 수밖에 없지 않나. 거기다 홈이기도 하고. 경기는 PSV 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뭐 그래도 지금 바뀐 감독, 이 보츠 감독도 공격 성향을 좀 중시하는 감독이기도 하고, 에스그라초도 뭐 자국 내에서 골이 좀 터지는 거 봐서는, 그리고 뭐 감독도 그대로이기도 하고, 작년도 나름 지긴 지지만은 뭐 많이 처먹히던가 넣던가 둘 중에 하나니까 언더보다는 오버가 낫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것도 씨발에 왜 이거 넣어주냐, 브라가 대 뭐 TSC 대여인데, 브라가야 뭐 다들 아시는 포르투갈 팀, 아직 뭐 리그는 시작 아직 안 했고 감독도 그대로고 뭐 기존에 뭐 선수들 그대로네요. 뭐 브루마, 막 호르타, 뭐 루이즈, 뭐 반자, 뭐 그대로예요. 뭐 카스트로라든지 뭐 무스라티, 호르타, 뭐 지난 나왔던 애들 그대로, 대부분 거의 그대로이긴 해요. 그래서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지 않나. 결장자도 딱히 없고, 이 TSC 뭐 샴푸도 아니고 이름이 바시카 토폴라? 뭐 바시카 토폴라라는데 이 인간들을 난 잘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다. 보니까 뭐 세르비아 리그더만. 세르비아 리그는 걔네가 짱 아이가. 그 파르티잔이랑 그 뭐고 츠르베나 걔네 세르비아였나? 기억이 안 나네. 그 별 달리는 있잖아요. 츠르베나 맞나? 맞네, 세르비아. 이런 애들이 더 잘하는 애들 아이가. 이런 애들은 잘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아무튼 그만큼 믿음이 떨어지고 배당도 보시다시피 그렇잖아요. 그냥 뭐 네임드 값 때문에 이제 배당이 이렇게 측정됐을 때 까보면 또 잘할 수도 있긴 해요. 근데 뭐 여기도 보니까 작년이랑 감독은 뭐 그대로입니다. 근데 작년 기록을 보니까 좀 했네요. 좀 했는데 뭐 그렇게 득점력이 특출나지도 않고, 원정 경기도 이제 자국 내에서도 좀 삥다리 같은 애들은 막 학살하고 잘 잡는데 지들이랑 순위랑 비슷하다 그러면은 좀 힘겹게 잡거나 아니면은 무승부캐거나 그런 경기들이 좀 많이 보여준다. 오늘도 이제 사실상 원정 자국 내에선 성적이 나오긴 했지만은 뭐 삥다리 애들 아니면 대량 학살도 못하고, 오늘도 주도권은 뭐 브라가 쪽에 있겠죠. 당연히 뭐 포르투갈 팀들은 홈에서도 잘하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클래스적인 부분도 좀 더 낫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요 경기도 뭐 그냥 일반 배당이 작같아서 그렇긴 한데 뭐 브라가 이기긴 했죠. 뭐 브라가 승에 마인승, 뭐 햄머도 나올 수 있긴 한데 그래도 포르투갈 홈은 좀 빡세니까 마인승 보고, 요 경기 또 3.5 줬던데 언더 볼게요. 이거는 물론 브라가라는 팀, 포르투갈 팀들이 뭐 대부분 포르투 뭐 이런 애들 아니면 벤피카 이런 애들은 좀 골 좀 먹히긴 하지만은, 근데 저 팀은 뭐 신뢰도 없고 원정에서의 성적도 자국 내에서도 그렇게 뭐 강팀한테 좋았던 것도 아니기도 하고, 오히려 더 강팀인 이 팀한테 골을 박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혼자서 뭐 4골? 이런 건 좀 안 되지 않나. 언더 볼게요, 언더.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꼴랑 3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끝.